세상 사람들, 지혜로운 세상 사람들도 인생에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하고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질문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소중한 일은 무엇일까요? 1번, 예배를 잘 드리는 것, 예배 많이 드리는 것. 2번, 헌금을 많이 드리는 것. 3번, 기도 많이 하는 것. 4번, 한 영혼 구원하는 것. 자, 몇 번일까요? <laughs> 영상도 보여드리고 제가 이렇게까지 액센트까지 줬는데, 그죠? 예, 맞습니다. 4번 맞죠. 자, 사실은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부터 네 번째는 모두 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맞습니다. 성도의 신앙생활 가운데 예배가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습니까? 중요합니다. 예배를 올바로 드리지 못하면 신앙생활에서 당연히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그 모든 내용들을 우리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아론의 자녀들이죠. 제사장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하는 불로 바치지 않고 다른 불로 바치다가 그 자리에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또한 가인과 아벨의 제사도 우린 잘 알고 있죠. 가인과 아벨 중에 아벨의 제사는 받았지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죠. 여기에서는 우리에게 올바른 예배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헌금을 많이 드리는 것, 이것도 중요합니다. 왜요? 이건 제가 돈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또한 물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믿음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헌금은 돈 얘기가 아닙니다. 믿음을 얘기하는 것이지. 그래서 온전한 십일조는 모든 것이 누구의 거예요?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감사하면서 사는 것, 어떻게 보면 성도로서 마땅한 도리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기도는 어떻습니까? 당연히 중요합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기도를 쉬는 것은 곧 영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는 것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의 정답은 한 영혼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이다라는 것이죠. 왜입니까? 여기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을 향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도 바로 그러한 이유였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죠. 그래서 첫 번째 사역이 시작되자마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고 뭐 하라는 거예요? 빨리 구원받아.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3절에 4절 말씀을 보면 그러한 출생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127편 3절에서 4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죠, 사실. 여기서 말하는 태의 열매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인생 가운데 주시는 자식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태에서 자식이 나온다라는 거, 열매는 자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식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장사의 수중의 화살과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장사의 수중의 화살은 뭘까요? 옛날에 장수들은요, 자신의 화살은 자신이 직접 만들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에 나가서 자신의 생명과 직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이 직접 만들었다고 그래요. 이 본문을 해석한다면 바로 이 화살은 자신의 생명과 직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만큼 소중하고 귀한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의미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성경의 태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몇 가지만 한번 살펴보면 이사야서 49장 15절 말씀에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서도 태가 나오고요. 욥기 31장 15절 말씀에서도 또 태가 나옵니다. 나를 태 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이렇게 말하면서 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서 1장 15절 말씀을 통해서 어머니 태로부터 자기를 택정하셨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15절 말씀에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경인 여기 말고도요, 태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태는 무엇입니까? 인간의 생명이 신비하게 출산하는 곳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신비하며 경이로운 인간의 창조가 어디에서부터? 여인의 태에서부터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인들, 우리 여성분들, 자매님들, 귀중한 곳을 가지고 계십니다. 귀중한 장소를 가지고 계세요. 할렐루야. 남자들 너무나 소외감 느끼지 마세요. 이따가 말씀 들어보면 왜 그런 말 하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시편 139편 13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내 내장을 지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마찬가지로 어머니의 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여자들은요, 아이를 태에 잉태한 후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또한 경제적인 모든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죠. 잉태하여 출산한 경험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앞으로 경험하셔야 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어떻습니까? 많이 불편하지 않습니까? 저는 저희 아내가 잉태한 걸 2번 봤거든요. 보고만 있어도 불편해 보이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자신의 몸이 망가지는 걸 스스로 볼 때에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습니까? 여성하면 일단 아름다움 이런 거 있는데 막 몸이 다 막 이렇게 출산을 잉태를 하게 되면 망가지잖아요. 뿐만 아니라 그 무거운 태아를 앞에다 이렇게 배낭맨 것처럼 하고 다니니 몸은 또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허리는 얼마나 아프고, 그리고 종아리는 얼마나 탱탱탱 붓는지요. 그렇죠? 아유, 목사님 어떻게 잉태도 안 해봤는데 그걸 다 알아요? 모르죠. 그냥 저희 아내가 다리 아프다고 하니까 아는 정도지 제가 뭘 알겠습니까? 여성분은 그렇게 어려움을 많이 경험합니다. 신체적으로. 그것뿐입니까? 아이를 잉태하고 난 다음에는 자신의 인생에 대한 무력감이 찾아와서 어떤 마음을 갖게 됩니까? 우울증도 겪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산모들이 우울증 많이 겪고 산 후에도 우울증을 겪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또한 경제적으로도 많은 어려움들을 겪게 되는 것을 또한 보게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는 어떻게 합니까? 한 생명을 잉태하여 10개월 동안 태 속에서 잘 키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10개월 후에 출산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태어난 존재는 한 가정에서 가장 기쁨인 동시에 중요한 존재가 됩니다. 정말 신비롭고 놀라운 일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저에게 누군가 물어본다면, 아, 목사님, 자녀가 없을 때와 자녀가 있을 때에 차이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세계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라고. 저는 출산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경험했는데 출산하는 여성분들은 얼마나 많이 이런 것들을 경험하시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신경 쓰지 마십시오. 아이는 원래 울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좀 더 소리를 크게 낼 테니, 제 목소리에만 귀를 기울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조금 마음이 바더되실 수도 있는데 교회는요, 이렇게 어린아이 울음소리가 있어야 돼요. 안 그래요? 어린아이가 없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데요. 이건 축복입니다. 울 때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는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래요.
여러분, 이렇게 잉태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영적인 부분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태신자를 가진다는 것은 바로 마치 어머니가 생명을 잉태하고 출산하는 것과 같다라고 우리는 표현할 수 있습니다. 먼저 믿음 구원받은 사람들, 곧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마음에 품는 것, 이게 영적으로 잉태하는 겁니다. 이것은 곧 생명을 잉태하는 거룩한 일이고 동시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일이며 기쁨이 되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고 신령한 생명을, 영적인 생명을 잉태하고 출산하고 그 기쁨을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가 모두 다 태신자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태신자를 갖기 위해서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째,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태신자를 갖기를 원한다고 해서 누구나 다 태신자를 갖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야지만 태신자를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사랑을 하게 되죠. 사랑의 관계를 맺게 되면 그 결과로 무엇을 하게 됩니까? 결혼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결과물로, 결정체로 뭐가 생기는 거예요? 아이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즉 결혼하면 건강한 결혼 생활 속에서 연합하게 되고 그 가운데서 일반적으로 태아가 생기게 된다라는 겁니다. 건강하지 않은 그러한 부부들은 아이가 잘 안 생기잖아요. 어찌됐든 태아를 갖고 있는 이러한 여성을 보고 우리는 보통 임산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것을 영적 원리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도요, 결혼을 해야만 태신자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랑 결혼해야지 태신자를 가질 수 있는 겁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해야 태신자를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성도인 우리는 예수님과 관계를 맺고 결혼해야 태신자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즉 예수님과 연합하여 한 몸이 된 결과로 태신자를 갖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셔야 됩니다. 관계는요, 영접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멸망받을 나의 영혼을 구원하시고 영생의 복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기만 하면 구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은혜이며 한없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었고 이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된 겁니다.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관계를 맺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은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이처럼 우리가 태신자를 가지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과 관계를 맺으셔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 믿음 가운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11장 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성도인 우리는 신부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지금 미리 띄어져 있는데요. 2절 말씀 보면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태신자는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말씀을 듣고 깨닫고 믿어지는 성령의 역사로 거듭난 사람만이 태신자를 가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만이 태신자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하지 않은 사람은 태신자를 갖고 싶을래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만약 나 자신이 구원의 감격이 없다면 절대로 태신자의 중요성도 또한 필요성도 절대로 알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어떠십니까? 여러분 가운데 지금 태신자의 중요성을 알지 못하고 있다면 지금 신랑이신 예수님과의 관계를 여러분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건강한 관계를 주님과 맺고 있는지 점검해 보셔야 돼요. 혹시 신랑이신 예수님이 아닌 세상의 다른 신랑에게 눈을 돌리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아, 목사님 저의 세상에 눈 안 돌려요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의 일, 자신의 생각이 먼저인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어떻게 보면 독신을 주장하는 삶이라고도 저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연합하지 않으면요, 절대로 태신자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구원에 대한 감격과 기쁨이 있을 때 영적 생명, 즉 태신자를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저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누가 예수님 믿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하면서 이름을 주시는 분들, 기도 제목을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간절하게 기도해 드립니다. 저의 태신자가 되어서 간절하게 기도해 드려요. 제가 기도해 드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 만나니까 너무 좋은 거야. 예수님 만나니까 내 안에 기쁨이 넘치고 평안이 가득한 것을 나만 누리기가 너무나 아쉬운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면 우리는 태신자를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태신자를 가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위해서 더욱더 힘쓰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면 이제부터 시작됐네. 뭐가 시작돼요? 놀라운 일이 시작이 됩니다. 예전에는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예수님과 연합을 딱 시작하면은 이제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까? 태신자를 마음에 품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먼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전에는 저 사람이 불쌍한지 뭔지 신경도 안 썼어요. 아니, 신경 안 쓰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과 연합하기 전에는 예쁜 사람 보면은 마음이 불편한 거라. 뭘 먹길래 저렇게 예쁘지? 분명 뜯어 고쳤을 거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예쁜 사람 부러워만 했죠. 그죠? 그리고 돈 많은 사람, 집 큰 사람, 좋은 차 몰고 다니는 사람, 여성분들은 이제 좋은 옷 입고 다니는 사람, 좋은 백 가지고 다니는 사람, 이런 사람 다 부러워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부러워하는 마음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연합하고 나니 그런 것이 이제 더 이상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모습을 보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 그들이 불쌍히 여겨지고 또한 가엽게 보이는 것일까요? 요한복음 3장 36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불쌍히 여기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이런 마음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 불쌍한 마음이 일어납니까? 사랑은요, 불쌍한 마음이 들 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이 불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마음이 일어나면요, 이제 믿지 않는 영혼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게 되냐? 눈물을 흘리고 사랑의 기도를 드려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위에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 많잖아요. 가족 중에서도 믿지 않는 사람이 있고, 또한 가까이 있는 친구들, 또한 이웃들 가운데서 믿지 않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그 영혼을 보면서 어떤 마음을 가집니까? 아유, 그래도 그럭저럭 잘 사니까 됐어. 아직도 그런 생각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 영혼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가여워서 눈물이 나고 기도하는 마음이 절로 생기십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믿지 않는 영혼을 위해서 간절히 사랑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멀리 보지 마세요. 바로 여러분 주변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저한테. 목사님, 저는 제일 주위에 있는 사람이 다 교회 다녀요. 전도할 사람이 없어요. 아니요.
이거는 변명에 불과합니다. 가만히 들여다보면 너무나도 많아요. 가여워서 그들 위해서 기도해줘야 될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세상 사람의 환난과 핍박을 감당하는 마음 또한 갖게 됩니다. 예수님과 연합하면 다른 삶을 살잖아요. 이전과는 조금 더 차별화된 이러한 삶을 살게 되지 않습니까? 잘못된 삶을 살았다면 당연히 돌아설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사는 모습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달가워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제 친구들이 그러거든요. 제 친구 중에 유일하게 고등학교 친구가 있습니다. 중학교, 초등학교 친구들은 이제 거의 만남이 사라졌고요. 이제 고등학교 친구 몇 명만이 남아있는데 그 친구들은 언제나 저에게 어서 돌아오오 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예전에 너와 함께 주를 섬겼던 게 너무나 그립다고 어서 돌아오오 하고 기다리는 친구도 있어요. 그 친구들이 말하는 주는 주님이 아니라 술주자예요. 예전에 한참 제가 방탕할 때 그 친구들이 같은 주를 섬겼거든요, 저희가. 그 친구들이 제가 변화돼서 이제 다른 주를 섬기니까 얼마나 많이 핍박을 하던지요. 야, 사람 쉽게 안 변해. 너가 뭐 그런다고 뭐 별게 있냐? 얼마나 많이 핍박을 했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들이 너무나 불쌍해요. 아우, 정말 친구들이 힘든가 봐요. 아니요. 그 친구들 잘 살아요. 저보다 더 돈도 많이 벌고요. 좋은 차도 몰고 다닙니다. 그런데 제 눈에는 너무나 가여워요. 왜요? 주님을 못 만났거든요. 그리고 저에게 전화할 때마다 똑같은 말을 해요. 어서 돌아오. 제가 말하고 싶어요. 귀한 영혼들아 어서 돌아오. 저는 계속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그 친구도 언젠가 주님 앞으로 나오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거라고 믿습니다. 어찌됐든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게 되면 이렇게 환난과 핍박을 감당하는 마음 또한 갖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때로는 환난 핍박뿐만 아니라 손해를 감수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게 될 때도 있죠. 베드로전서 4장 3절에서 4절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을 증거합니다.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방해요. 환난을 줍니다. 어려움을 줍니다. 또한 우리에게 손해를 입힙니다. 그래도 우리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그리스도를 연합하게 되면요, 태신자를 마음에 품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불쌍히 여겨지고 그들을 위해서 간절히 눈물로 사랑의 기도를 하게 되며 더 나아가 환난과 핍박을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죠.
부탁드리기는 이제 예수님을 믿고 그분과 연합한 저와 여러분이 이제 이러한 태신자의 마음을 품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예수님과 연합함으로 태신자의 마음을 품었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뭐예요? 영적 산모로서 태신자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영적 산모로서 태신자를 가지셔야만 합니다. 우리는 부모, 자식, 형제, 가까운 이웃을 구원으로 이끌기 위하여 우리가 영적 산모로서 잉태해야만 합니다. 수많은 불신자들을 태신자로 잉태하고 해산하기까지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보면 사라의 태는 죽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라의 태는 죽었대요. 로마서 4장 19절 말씀을 보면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즉 사라의 태는 죽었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분명 사라의 태는 죽은 자와 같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지만 사라는 믿음으로 잉태하는 힘을 얻었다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1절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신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영적 산모로서 영적인 생명을 잉태하는 힘을 얻어야 됩니다. 이건 여자만 잉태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남성들이요, 영적인 산모가 됩시다. 할렐루야. 아멘. 영적인 산모로서 영적인 생명을 잉태하는 그 힘을 얻으시는 우리 임마누엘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힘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에 감격하는 자마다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힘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태에 아기를 갖지 못한 여인 또는 젖을 아이에게 빨리지 못한 여인들이 모두 슬퍼하고 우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대표적인 여인이 사무엘의 엄마 한나 아닙니까? 아이를 갖지 못해가지고 성전에 와서 펑펑 울면서 이상한 소리 막 하잖아요. 이와 같이 여인이 슬퍼한 이유는 생명을 잉태하는 축복을 얻고 싶어서 울었던 겁니다.
우리 성도들은 영적 산모로서 천하보다 귀한 생명들, 즉 태신자를 가져야만 합니다. 귀한 영혼들을 마음에 품고 안타까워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믿지 않는 가까운 가족부터 시작하여 가까운 관계에 있는 친구, 이웃을 구원해야겠다라는 잉태하는 그런 영적 산모의 사명을 우리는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왜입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고 가장 소중히 여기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임신한 여인은 여러 가지 경우 정신적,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고 피곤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태신자를 품는다라는 것, 가진다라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때로는 힘든 일도 겪어야 되고요. 손해도 봐야 될지도 모릅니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재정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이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임산부는요, 아이를 갖게 된 기쁨으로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마찬가지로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그 기쁨을 우리가 안다면 그 태신자를 품는 그 시간들, 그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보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영적 산모로서 태신자를 가지실 수 있는 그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에 동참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뭐예요? 태신자를 가지라는 겁니다. 아무나 다 태신자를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한 영혼을 잉태하는 일은 믿음의 힘으로만 가능한 겁니다. 즉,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믿고 예수님과 연합한 자만이 태신자를 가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과 연합하면 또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일어나고 사랑의 기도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나며 세상 사람의 환난과 핍박을 감당한 놀라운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 이러한 놀라운 마음을 갖고 영적 산모로서 태신자를 가져야 하며 해산의 기쁨을 하나님과 함께 누려야 합니다. 보통 어떤 분들이 전도의 열매가 없다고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태신자를 잉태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해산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발 태신자를 잉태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힘든 시간, 어려운 시간일 수도 있지만 분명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여러분은 해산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최고의 기쁨을 맛보기 위해서 태신자를 갖기로 결단하시는 사랑하는 우리 임마누엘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영적 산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 산모로서 태신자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태신자를 갖기 위해서는 주님과 연합해야 됩니다. 그 연합할 때 우리는 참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게 되고 또한 놀라운 마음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놀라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영적 산모로서 아이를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한 영적 산모의 아름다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